안녕하세요. 블록체인 일간지 구독자 여러분들, 김영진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엄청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미국 공화당 대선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오는 12일 자신의 새로운 지지자 중 한 명인 일론 머스크를 만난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와 머스크가 이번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이 언급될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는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엄청난 기대감이 쏠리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 시바이누 고래의 엄청난 컴백으로 고래 활동이 폭발적이 588% 급증했고 9조 개의 시바이누 거래로 엄청나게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고 합니다. 시바이누 수석 개발자인 쿠사마 시토시도 시장 폭락 속에서 시바이누를 매수한다는 소식까지 있는데요. 지금 현재 투자자들에게 이런 하락장에서 시바이누를 꼭 매수해라, 지금이 기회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하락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반등하면서 밈코인 중에 시바이누는 20%나 올라가주면서 회복세를 보여줬었습니다. 오늘 제가 엄청난 호재 소식들만 골라서 가져왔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야 됩니다. 인생을 역전할 수 있을 만큼의 상승률을 보여주는 코인들은 바로 이 밈코인이라는 사실 알고 계실 건데, 밈코인인 우리 시바이누도 이런 상승을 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밈코인인 우리 시바이누도 이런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지, 그리고 이 시장에서 없으면 안 될 우리를 정말로 졸업시켜줄 수 있는 게 뭔지 오늘 싹 알려드릴게요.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자신의 지지자인 일론 머스크를 만난다고 하는데요. 엄청난 중대한 인터뷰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으로는 미국 공화당 대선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자신의 새로운 지지자 중 한 명인 일론 머스크와 만난다고 밝혔고, 이날 자신의 SNS에서 월요일 밤 일론 머스크와 중대한 인터뷰를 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추후에 공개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지난달 트럼프가 유세 중에 총격을 당했죠. 그 이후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게시글을 하나 올렸는데요. 나는 트럼프 대통령을 전적으로 지지한다며 의사를 공식적으로 표명했습니다. 어떤 인터뷰 내용이 오갈지는 모르겠지만 암호화폐에 대한 내용은 충분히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증가함에 따라 시바이누 고래가 다시 등장했고 엄청난 컴백으로 폭발적인 588%가 급증했는데요. 9조 개의 시바이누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9월 기준금리 인하 문제와 더불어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에 대한 우려도 겹치면서 코스피와 코스닥의 동반 서킷 브레이크와 사이드카가 발동이 됐었죠. 그러면서 시바이누 수석 개발자인 쿠사마 시토시도 시장 폭락 속에서 매수한다는 소식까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시바이누 투자자들의 이런 하락장에 시바이누를 꼭 매수해라, 지금이 기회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위기는 곧 기회입니다. 우리가 더욱더 시바이누를 저렴하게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 거죠. 도널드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어떤 발언을 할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분명한 건 암호화폐에 대한 내용은 언급을 할 거고, 당연히 비트코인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은 급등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에 따른 이더리움도, 그리고 이더리움 기반인 우리 시바이누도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블랙록도 이더리움 현물 ETF에 1억 800만 달러 순유입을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출시 이후에 세 번째로 큰 순유입 규모입니다. 한화로 무려 1,500억이 되는 금액인데 이더리움이 상승 추세를 잡고 꾸준히 올라만 가준다면 우리 시바이누는 시총 대비 엄청나게 상승할 가치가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이 당시 비트코인에 투자를 했던 사람들은 그냥 운이 좋았던 사람들일까요? 운이 좋았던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시장에 대한 안목이 뛰어난 사람이죠. 그 누구도 모르던 시절 비트코인을 투자해서 이미 수만 프로의 수익을 얻었고 이제 대선과 금리 인하 등 오를 일만 남았다라는 거, 즉 지금이 인생의 최저점이라는 것을 그들은 이미 알고 있을 텐데 과연 여러분들이 이들이라면 이 코인을 당장 매도할 이유가 있을까요? 매도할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미 이 사람들은 몇만 프로가 넘는 수익을 보고 있고 이 시장에 미리 선점했다는 이유만으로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고, 우리는 이 재미없는 시장에서 나가 떨어질 게 아니라 이 사람들처럼 선점해야 된다는 게 핵심이죠. 하지만 변한 건 한 가지가 있죠. 옛날에는 특별해야만 부를 축적할 수 있었지만 요즘에는 조금의 시간과 정성만 있다면 누구나 정보를 찾을 수 있는 정보화 시대라는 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이 수만 프로의 수익을 본 제로섬 게임의 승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이제 특별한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저도 돈의 흐름이라면 무조건 따라가서 공부하는 일을 하다 보니 우연히 찾다가 알게 된 건데 이 돈이 오가는 곳에는 정말 무궁무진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과연 이 사람들이 정말 선택받아서 이런 수만 프로의 수익을 거머쥐게 되었을까요? 결국 누군가의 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빗썸의 센트라는 코인, 이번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기존엔 엔터버튼이라는 이름의 코인이 센트로 rebranding된 코인이고요. 6월 20일 빗썸에서 상폐 공시가 나오면서 사실상 코인 생명이 끝난 코인이었죠. 실제로 21일 공지가 나오고 80원에서부터 25원까지 약 70% 이상이 하락하면서 미친 듯한 패닉 셀이 나왔고요. 7월 8일 상폐 당일까지는 최저가 2.5원까지 빠지는 회생 불가 수준으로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상장 폐지 당일 3시간 전 법원에서 상폐 효력 정지가 떨어지면서 당일 1400%까지 급등이 나와버렸고, 이는 코인 역사상 최초로 나오는 사례이자 당일 코인 상승률 최고치를 갱신했죠. 수치상으로 1400%지만 실제로는 2.5원부터 100원까지 올라갔으니 약 40배, 4000%가 오른 겁니다. 아무리 호재가 있다고 한들 이렇게 하루 만에 거래량이 터지며 급등시킬 수 있는 건 세력일 수밖에 없죠. 호재가 있다 하면 시장 참여자들이 확인하는 작업을 거치면서 긴 시간을 두고 상향하는 게 정설인데 이렇게까지 하루 만에 급등시키는 걸 보면 분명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을 겁니다. 실제로 이런 작전 세력이 있는 게 확인이 된 사례가 있는데 국내 3위 거래소인 코인원의 전 임원이 상장된 코인의 시세 조작에 가담했다는 겁니다. 이게 불과 1년 정도밖에 안 됐고요. 이것도 코인원 내부에서 작업한 게 아닌 임원 개인이 외부 세력에, 즉 주가 조작 업체의 의뢰를 받고 행동을 한 사실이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빗썸에서 세력이 움직이는 걸 보고 이런 미친 듯한 펌핑에는 한 번에 거래량이 들어와야 할 텐데 그럼 분명 계획적으로 움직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조사를 좀 해봤고요. 생각을 해보니까 세력들은 이런 계획을 하고 기록을 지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이건 아카이브라는 지워진 사이트나 웹페이지를 검색할 수 있는 검색 플랫폼이고요. 여기에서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다들 야후 아시죠? 야후 포털 사이트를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신기한 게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돌아갈 수 있고요. 저는 2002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야후코리아라고 뜨고 그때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가 있죠. 2002년은 한일 월드컵이 열린 날이고, 자, 이렇게 당시의 기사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2012년도로 한번 와봤고요. 지금은 없어진 실시간 검색어로도 확인해 볼 수 있고 이때 당시의 뉴스도 볼 수 있죠. 요즘 드라마들 중에 왜 그런 드라마들이 있잖아요. 과거로 돌아가서 인생을 바꾸는. 최근 유행했던 선재없고 튀어도 과거로 돌아가서 미래를 바꿨죠. 그리고 영화 나비효과에서도 과거로 돌아가서 미래를 바꾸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런 걸 볼 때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아니, 과거로 돌아가면 비트코인부터 사야 하지 않나. 코인 해보신 분들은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터무니는 없지만 현실에서는 과거로 돌아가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아카이브를 통해서 과거로 가보기로 했고요. 제가 이렇게 며칠을 비트코인 과거 사이트를 찾아보던 와중 이런 사이트를 드디어 찾아냈는데요. 다른 사이트들도 많았지만 현재도 운영 중이거나 별다른 내용이 없는 사이트들이라 그냥 넘겼고, 이 사이트에는 특이한 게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보여지는 사이트이고요. 구글에 지금 이 사이트를 검색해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다며 이 웹페이지는 나오지 않게 됩니다. 다시 돌아가서 같이 보실게요. 여기에는 비트코인 2009라고 써있고 밑에는 일루미나티 그림이 있죠. 이 위에 메뉴에 들어가 보면 코인 그림이 나오고 클릭해보면 별다를 건 없어 보입니다. 다른 메뉴에도 비트코인에 대한 역사 같은 게 써있고 이 일루미나티 사진 외에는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 그런 웹페이지인데요. 뭐 더 없어 보여서 다른 사이트를 찾아보려고 나가려던 찰나 여기 밑에 이걸 누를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눌러보니 이런 게 나옵니다. 제가 일본어 해석은 할 수 없어서 이걸 해석해보니까 사토시 나카모토, 관리자 이외에는 액세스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 없는 글이 나오고, 근데 여기 밑에 일루미나티 사진 밑에 비트코인 로고가 조그맣게 있어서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눌러봤더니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히스토리가 나오고 여기 click here 있죠. 이걸 누르면 뭐가 나올까 싶어서 눌렀는데 안 되네요. 그래서 한참을 보다가 여기 날짜에 커서를 우연히 대보는데 맨 아래 날짜만 클릭 버튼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들어가니까 이런 게 나옵니다. 플랜, 계획이라는 거죠. 그리고 밑에 이렇게 쭉 그림이 나오면서 날짜들이 나옵니다. 21년도부터 해서 24년도까지 있는데 이걸 하나하나 저는 미리 다 봤는데 와, 진짜 세력이란 게 있구나 알고는 있었지만 좀 신기했거든요. 이걸 진짜 계획대로 해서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우리가 봤던 갑작스럽게 펌핑을 하던 아무런 호재도 없이 그냥 올랐던 세력 장난질들이 이렇게 다 계획적으로 움직였다는 거거든요. 첫 번째 21년 3월 29일 여기서부터 보시면 이렇게 일본어로 나와 있고요. 해석을 한번 해보면서 볼게요. 도지코인이 첫 번째 계획이다. SNS 셀럽들에게 도지코인을 돋보이게 할 것이다. 그리고 거래량을 넣을 테니까 다양한 지역에 있는 플롯은 참가를 해주었으면 좋겠다. 이것도 좀 암호처럼 나오는데 아마 검색을 피하려고 이렇게 만들었나 싶어요. 그리고 도지코인의 21년도 차트를 보면 이날 이후 보름 만에 70원에서부터 800원까지 약 1200% 이상 오른 걸 볼 수가 있죠. 실제로 여기서 SNS 셀럽이라고 하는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해 계속 언급하면서 미친듯이 올라갔죠. 날짜도 21년 4월 2일입니다. 그리고 다음이죠. 이것도 같이 번역해서 볼게요. 첫 번째는 성공이었다. 플루트가 참여해서 고맙다. 다음은 시바견 차례다. 마찬가지로 SNS 부자를 먼저 움직이는 것이고 거래량은 전과 같이 들어올 예정이다. 이번에도 계획이 잘 성공하면 다음 계획도 수시로 진행. 시바이누도 21년 10월 차트를 보면 0.008원부터 해서 1000%가 넘게 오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와, 진짜 세력들은 계획대로 본인들 마음대로 단합해서 가격을 올리는구나. 다음 것도 같이 보실게요. 이번에는 다른 곳과도 얘기가 됐다. 봉크코인을 나눠주고 이 airdrop이 투자자들에게 큰 폭탄을 일으킬 거야. 플룻도 함께 참가하는 것을 추천하며 이번 수익은 5000%가 넘을 것이다. 이제까지 1000%씩 받던 세력들이 점점 대담해지며 수익률을 키워가고 있죠. 그만큼 자금이 늘어나서 움직일 수 있는 물량도 늘어났기 때문에 가능했던 걸로 보여지고요. 실제로 봉크코인은 23년도 약 8000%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지금은 의미가 없어서 넘어가고요. 최근 가장 마지막 글을 한번 같이 볼게요. 많은 시간이 흘렀다. 아마 이번 24년이 마지막이 될 거야. 그동안 플룻들에게 감사했고 이제 코인은 곧 끝날 거야. 종료 전 마지막 작업을 하려고 해. RWA가 그 끝이 될 거고 이 코인으로 8000%의 수익을 올리려 하고 있다. 다음 계획은 다시 생각한다. 이게 24년 7월 14일로 계획된 글이고요. 이제까지 해왔던 걸로 봤을 때 계획을 하고 보통 한 달 정도 우상향을 하며 시간을 두고 올랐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코인에 대해 찾아봤고요. 현재 가격대는 15원대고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7월 14일 이후로 50%가 넘게 올랐더라고요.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었고 지금 호재 나온 것도 없는 코인인데 말이죠. 업비트, 빗썸에도 있는 종목이라 해외 거래소 사용 못하시는 국내 투자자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을 거고요. 여기서 말한 대로 8000%면 지금 10만원만 매수해두면 800만원, 100만원만 매수하면 8천만원이 되는 수익률이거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은 low risk, high return을 해야 안전하다고 말하는 만큼 10만원만 넣어두는 걸 추천드리고요. 제가 사이트를 며칠에 걸쳐 발견하고 7월 14일 날 쓰여진 종목을 발견하는 데까지 많은 노력과 우연이 있었지만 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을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기 나온 대로 정말 몇천 퍼센트가 넘게 오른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볼 것이고 그만큼 저희 채널도 성장하게 되겠죠. 저도 이렇게 솔직히 말씀드리면서 먼 미래를 보며 하는 거고 종목 받으신 분들 저희 채널 계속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에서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다들 아시죠? 010-8031-4929 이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사이트에서 나온 8000% 오를 수 있는 종목 한 분 한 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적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신기한 사이트를 탐방해봤는데 신기하면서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계획대로 맞아떨어졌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 반감기 상승세와 여러 호재들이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